아, 아하. 얘 두 칸짜리야. 그렇네.
네.
맨 처음에 나왔던 애구나.
네.
음, 이제서야 기억이 났다.
일단 뒤에를
음, 음. 아하, 좋아, 좋아.
음.
는, 그렇다면 너는, 음, 음. 아, 근데 체력 엄청 많아.
네, 맞아요.
어, 어, 어,
탱커니까. 데미지는 그렇게 세진 않은데 전체 공격이랑 출혈 데미지를 걸어요.
네. 어, 아, 삼 주차까지 진행하고 끄셨대. <laughs> 계속 하고 계셨구나. 직접 하는 건 재미가 없어. 그래, 내가 못해도, 못하는 구부 놀리면서, 예, 보는 게 좋죠?
오, 맞아요.
응, 응.
롤린 게 좋아요.
그럼, 그럼.
<laughs>
어, 저, 아, 다행이다. 후, 채찍 따위 많이 맞아본 몸이라고. 학학. 게임 불감증 맞아. 뒤로, 뭐, 너밖에. 와. 아, 곽강님 육 주차래, 헐. <laughs> 나의 두 배, <laughs> 두 배인데 거의. 아닌가? 나 지금 오 주차인가? 그랬던 것 같은데.
그, 저 도적의 공격을 맞고 뒤로 밀려났네요.
응. 어, 아, 그렇네. 오진혜연님 어서오세요. 환영합니다. 음,
일단 제 한, 제 맨 뒤에 있는 애 스턴 확률을 보죠.
음, 스톤 확률이요?
네, 오십 퍼센트네요.
는 어디 갔니? 기절, 오십, 음, 중독. 중, 아, 근데 제,
중독도, 네,
음, 음, 중독이 좋을 것 같아. 저는 게임 보는 것도 좋아하지만, 당연히 직접 하는 것도 좋아하는데, 지금 얘가 너무 앞으로 나섰어. 넌 뭘 믿고 이렇게 앞으로 나선 거니? 어, 참. 아, 거참. 음, 방법이 없잖아?
마무리를 짓죠.
음, 애청자가 느셔야 하는데, <laughs> 흑흑.
<laughs>
걱정해주셔서 고마워요. 이렇게, 아, 근데, 아, 아무것도 할 수 있는 것도 없고, 맞기만. 이십팔 주차, 오, 많이 하셨다, 많이 하셨다. 저의 한, 저의 계산이 안 된다. 여러 배를 하셨네요.
일곱 배입니다.
<laughs> 그렇대요.
어, 좋아.
Prodigious size alone does not dissuade the sharpened blade.
이제 캠프를 할 때가 왔네요.
음, 진짜. 지금이 아니면, 지금 안 하면 우리는 죽습니다. 뭐,
Remind yourself that overconfidence is a
일단, 음,
일단
slow and insidious killer.
얘는 버리고, 돈도 못 가져.
전체놓고
어? 이거는, 에.
끼워, 끼워주죠.
<laughs>
<laughs>
헤헤, 편해. 이것이 편해다. 나님 이제 아픈 건 괜찮아요? 일단 열어놔 보자. 아, 근데 회, 어, 음.
Finding the stuff is only the first test.
중서 여섯 개까지야?
Now it must be
어,
네, 증서는
carried home.
그랬던 듯.
여섯 개까지.
음, 아,
그리고 여기서 야영을 하죠.
음, 좋아. 아, 다 나오셨다니 다행이에요. 어, 그래, 야영하면 장작이 사라지니까 아이템을 하나는 더 얻을 수 있겠네요. 다음에? 어, 맞아.
A moment of respite.
응.
A chance to steel
그리고 여덟 개를 먹는 게 좋겠죠?
네, 네.
oneself against the coming horrors.
오, 좋아, 좋아. 배부르다. 그리고 기술인데,
강도의 감을 필수적으로 쓰시는 게 좋을 겁니다. 만약에 보스전 직전에 적을 만나서 또 피가 많이 깎여버리면 안 되니까.
음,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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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 네가 귀를 쫑긋 세우고 있어. 그리고,
음, 스트레스 회복도 좋지만 그 버프도 나쁘지 않아요.
네, 음, 난, 음, 버프를 쓸, 쓰고 싶어요.
보스전이라서.
음, 잠깐만, 일단 얘는 이런 게 있어. 그리고, 치유, 회복, 음, 스트레스 감소, 스트레스 감소는 딱히 버프 기술이, 잠깐만, 너 뭐 있었다고? 자신에게만. 강도한테 다 밀어줄까? 아, 널 믿는다. <laughs> 그리고, 아이 말고. 동료 한 명에게 명중과 회피를 올려줘. 음, 누구를, 명중과 회피, 명중과 회피. 오,
음, 무난한 건 명중이 필요한 애는 역시 그 저 노상강도겠고 회피가 필요한 애는 오히려 본인 자신이죠.
음, 음, 네, 네.
네.
음, 음, 사실 힐하는 것도 나쁘지 않았겠지만, 아, 일, 음, 없, 음, 없어요.
일자리 기술이 어디 예, 없으면은 휴식을 취하도록 하고.
음, 그나저나 붕대
The match is struck.
써야겠죠?
A blazing star is born.
몇, 지금 수치가 몇이죠?
이요.
그, 이요?
네.
이, 네, 써야 될 거예요.
음, 음.
십, 십이 따르니까.
티어를 해준다. 좋아. 히야!
이제 보스전 남았네요.
음. 아, 두근두근 잼! 아, 하,
횃불 마지막 쓰시고,
The light, the promise of safety.
아, 첫 보스예요, 여러분.
진입.
오, 아, 한 마리만 나오네, 보스 한 마리만.
Towering, fierce, terrible, nightmare
오.
부활을 소환할 수도 있어요.
material.
근데 대체로 부활을 소환할 겁니다.
아, 오. 지금 어차피. 아, 나 참, 이거 리셋하는 거 잊었어. 일단 시작이 좋지가 않다.
<laughs>
아, 오, 과연 내가 할 수 있을 것인가?
전까지.
백오. 체력이 백오예요. 몇 대를 때려 아까 몇 턴을 죽어 무덤 속으로 하는 이름이 살벌해! 어, 아, 스트레스 엄청, 아, 그리고 한 마리 소환했어.
그러다가 예, 한 마리 소환했죠.
응. 음, 뭐야. 어, 이거는 얘를 빨리 치우는 게?
일단 영수증을 한번 보죠.
네. 영수증.
영수증으로 죽일 수 있다면 아, 좀 힘들겠네요.
음, 좀, 음, 애매해서. 아, 너는 안전하게 가자. 음, 피는 만땅이 된 것 같고.
보시면 출혈이랑 중독 저항이 그렇게 높지가 않아요, 얘가.
네. 아, 그렇네요.
은근히.
음, 그렇네요, 그렇네요.
예. 예, 여유가 된다면 역병을 사로 중독을 거는 것도 나쁘지 않고.
음, 음,
어.
어, 공격이. 음, 아, 좋아.
Decisive pummeling.
얘, 얘 전진할 수 있었죠. 홍전사. 어, 좋아. 출혈이 걸렸어요.
전진, 전진하는 기술은 뒤에서 쓸 수 있죠.
아, 반격도. 어,
그리고 얘는 아마도 시체를 처리하지, 처리하지 않으면 다시 되살아나는.
음, 음, 기절.
네.
기절은 잘 안 걸릴 것 같지만.
이십오 퍼센트에 거는 것도? <laughs> 네, 뭐.
음, 어차피 할 게 없으니까.
네.
딱히. 어, 좋은데, 좋은데?
오, 운이 좋네요.
아, 괜찮네. 음,
이제 덤으로 연거리 사격도 가능할 테고
음. 음.
일 점 사를 하죠. 확실히 보스 몹을.
네? 보스 뭐, 뭘, 뭘 하자고?
네, 보스 몹을 일 점 사를 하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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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부하들을 잡는 것보단 앞에 있을 땐.
핫. 어, 이제 반 정도. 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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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 음, 뭐 또.
속도를 다른 애한테 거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아,
그 속도가 높다고 해서 무조건 성공을 잡는 건 아니거든요.
네. 음, 음,
그리고 속도가 아주 높으면은 확정적으로 성공을 잡게 되는 캐릭터가 그 저 역병의사랑 저 노상강도가 되니까 오히려 속도 낮은 애들을 높여줘서 적보다는 빠르게,
네. 음, 음,
우리 폰, 우리 팀보다는 조금 느리더라도, 네, 그런 식으로 속도를 높여주는 방법도 나쁘지 않아요.
음, 음. 아, 참, 알피지에서도 haste 이런 거 잘 못 쓰는데. <laughs> 부끄럽지만.
<laughs> 괜찮아요.
음, 음,
어차피 아까 전에는 쓸 수 있는 스킬이 한정되어 있었으니까 그때를 위한 판단이죠.
음. 네.
그때를 위한.
음, 저는, 근데, 치워? 아, 일단 더 때려보고 싶어. 얼마 남지 않았어. 음. 흠, 아, 어. 속도 근데 얘 지금 올라간, 아, 아, 회피가 올라간.
예. 아까 캠핑에서 받았던
응, 음, 얘가 속, 어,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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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속도 칠. 다른 애들, 잠깐만.
끄고 확인하시면 되고.
응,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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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확인해야 되나?
아, 예.
이렇게 확인, 아, 사. 음, 얘, 아, 엄청 느리구나, 얘. 그렇구나. 넌 느린 아이였구나. 중갑이라 그런가.
근거리 탱커 애들은 대체로 다 느려요.
음, 어, 이건 뭘까?
네,
아, 별로 세진 않, 아, 근데 뭔가, 데미지보다는 뭔가가 스트레스였을까? 어, 한 마리 더 늘었네요.
그렇네요.
음,
연거리 사격을 일단 한 마리를 제거하죠.
네. 회복, 회복. 이 상황에 난 배가 고프다. 아, 영수증 안 죽잖아?
에이. 시체를 빨리
그리고 약사 턴이,
없애야 할 텐데. 어, 오.
약사 턴이 돌아오면
음. 아, 이거 싫어. 어, 어, 절망. 절망에 떨어져라. 아,
스턴을 보스에게 걸고
됐어.
기절이 잘 되네요, 의외로.
음, 그렇네요. 지금 이십오, 이십오, <laughs> 아, 그리고 저항도, 아, 늘지는 않았지만, 음, 음,
예, 저항은 그 다음 턴이 넘어가면은 사라집니다.
음, 음, 뭐였다고? 나 이, 아,
그 피해를 오십 퍼센트 반감시키는 공격을 하면서 횃불이 오르고 적 회피를 이십 퍼, 아, 이십 깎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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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헷, 뭐? 맞아라. 얘만 때려도 될 것 같은데, 이제, 아마.
네, 이제 쭉 때리시면 됩니다.
음, 큰 이변이 없으면 죽어가죠? 그래.
이제 곧 출혈로 죽게 될 것 같은데, 잠시.
응, 마무리. 아, 그런가?
그 출혈 데미지가 사고 남은 피가 몇이죠?
음, 음. 출혈로 죽는 꼴을 볼까?
<laughs>
헤헤.
With no living sinew to actuate them, will these walking bones finally
됐네요. 이번 보스
됐네요.
fail?
응.
구부님만으로도 충분했을 것 같네요, 솔직히. 네.
그것은 보스가 쉬웠다는 얘길까? 내가 잘한다는 얘길까?
음, 생각해 보시죠.
<laughs> 어, 뭐야. 오, 노상강도 전용이래.
A trifling victory,
어, 잠깐만.
네.
but a victory nonetheless.
그러면은, 잠깐만. 이거를 일단, 몰라.
이 아이템을
일단 옮기고. 뭐였니? 아. 오. 그리고, 확고한 원거리 기술.
원거리 기술,
원거리 기술.
명중이 올라가는 거니까, 어, 저 역병을 다 같은 애들.
음, 그렇네요. 어, 얘도 뭐 많이 끼고 있었었구나. 일- 일단 있어, 어, 일단 있어봐.
일단 돌아가지 말고, 네.
난, 난 아직 정리가 되지 않았어.
열지 않은 상자가 뒤에 아, 아까 하나 남아 있었으니까
음, 음.
한번 뒤로 돌아가죠.
랄랄랄라, 랄랄랄라.
도착해서 횃불을 한번 다 끄죠.
아, 네.
네, 횃불을 다 끄고,
이거는 잠겨있대.
네, 열쇠를 쓰면 되니까. 그 횃불을 <laughs> 횃불을 다 끄고,
And now, the darkness holds dominion, black as death.
네,
음, 뭐, 음,
뒤에 나온 게 추가니까 비치를 두 개 얻었네요. 추가로.
그렇네요. 뭐, 돈, 비치.
어, 이제는 붕대를 버려도 될 거예요.
인. 아, 그렇네, 그렇네.
이제 쓸 일이 없으니까. 붕대를 버리고,
시프트 클릭. 일단 챙겨본다.
점프. 그리고 뒤에 하나 더 남았으려나?
눈 없는? 어, 근데 무섭겠다. 근데 몬스터 또 나올 수도 있겠죠.
근데 표시가 돼요.
아, 음, 여기 가볼까?
네, 표시는 돼요. 그럼 저쪽까지 가려면 일단 횃불을 켜는 걸 추천드립니다.
네. 음,
네, 둘, 셋.
차, 에, 칠십오였지만, 저도 궁금하지만, 그냥 다, 다 열어보고 싶다, 난 일단.
네. 저걸 굳이 열어보고 싶다면 중독 저항이 높은 애도 열어보면 될 거예요.
네. 아, 그렇구나.
네, 중독 확률이 있으니까.
저런 거는 중독저항이 있는 애로.
네.
커피가 식었지만 커피를 마시겠어. 어, 음, 잠깐만. 귀신 나온다. 그러면 저녁 먹었어요, 바람돌이님?
음, 네, 조금 단, 간단하게. 네.
간단하게, 간단하게 치킨?
<laughs> 간단하게 그냥 삼 분 카레 먹었어요.
아, 어, 어, 근데 그것도 좋다. 카레라니. 어, 어, 아, 맞- 아, 아까 안 건네. <laughs> 아까 그냥 넘어가나 싶더니.
<laughs> 다행이네요. 아무 일도 없이.
으이그, 미쳐 바보. 호기심만 많아가지고. 위쪽에 여기 버려두고, 응,
네, 위쪽은 버려, 버려두고. 아, 위쪽도 한번 가보실래요? 그러면.
응,
어차피 스트레스가 일, 아, 스트레스란다. 횃불 수치가 일씩밖에 안 다르니까.
응. 뭔가 남겨두고 왔었던 기억이 나, 아닌가? 아, 아, 응. 꺼볼까?
횃불이 몇 개 남았죠?
어, 뭐, 여덟 개 정도 꺼봐도 되겠죠?
음, 네. 횃불, 예, 예. 횃불이
Secrets and wonders
응.
외롭다면, 네.
can be the most tenebrous corners of this place.
뭐가 나올까? 아, 그 뭐, 그,
Glittering gold, trinkets
돈만 나오네요.
그래 뭐.
and baubles, paid for in blood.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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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횃불을 이제 다 켜고,
음, 아이고. 에이구.
뭐 아무것도 없으니 다시 전투.
한 번 더 켜죠. 네, 어두워서 애들이 스트레스 받네요.
아, 근데 스트레스 좀 심하다. 거의 지금 쓴 애들 강도 빼고 다음 턴에 못 쓸 것 같은 <laughs> 느낌인데?
이제
나 여기야. 그러면 여기로 가면 돼. 음, 이 파티도 당분간은 끝인가. 얘네라서 다행이다.
세금 내는 구더기들이죠.
음, 오랜만에 포도탄. 근데 진짜 그러네요. 포도탄 안 쓰게 되네.
<laughs>
<laughs> 그렇구나. 아이, 음,
근거리의 맛을 보게 되어 헤어날 수가 없어요.
그렇게 되는 것이었군. 음, 난 진짜 할 거 없다.
뒤에 있는 애를 마무리 시켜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피해, 피해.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금 내라고.
음, 돈 내라 이것들아.
This expedition at least promises success.
됐다. 스트레스 해소를 하는 게 스트레스가 되지가, 어.
보, <laughs> 보고 싶으세요, 이거?
<laughs> 나를 자꾸.
<laughs> 진짜.
아, 아까 당해놓고도. 음, 비밀방이 없는 게 아쉽네.
비밀 방은 있는데 분명히 여기에 있는데, 예, 스카우트가 안 돼서.
아, 스카트를 못한? 음, 음. 일도님 다시 어서 와요. 음, 얘는 일단, 아, 아, 근데 부장님? 아, 그래? 음. 잠깐 쉰다는 게 마, 아, 그대로 잤네. 그래도 많이 앉았으니 괜찮아요. 아마도. 어, 어, 맨디, 참, 맨디까지 돼.
맨 뒤에 애를 잡죠.
아, <laughs> 에이, 가슴 아파.
아,
음,
그리고 저 스턴 당한 애를 공격하죠.
하. 뚜둔, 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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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뚠. 기절하고. 심사부가 뭐지? 드라마인가? 풀리고.
음, 힘내고, 시체가 많이 남고. 아, 근데 쟤, 왜 쟤를.
아.
<laughs>
<laughs> 아.
그, 그, 그럴 수 있지! 그럴 수도 있지.
이 장면을 한 세 번 본 것 같은데, 오늘.
나한테 뭘 만지는지 자유가 있다고! <laughs>
<laughs>
나의 손에 자유를 인정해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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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제 끝났지, 뭐, 그래도.
그렇죠?
음, 어, 어, 시, 시, 시체. 잘 가. 부장님 집에 가신다. 대리 불러라. 어, 어, 됐다.
These nightmarish creatures can be felled.
깔끔하게. 뭐, 버리는
드디어
They can be beaten.
일 없이 끝났네요.
그렇네요.
음, 좋아, 좋아. 끝! 끝? 맞나? 아닌가?
끝, 끝.
아, 끝, 맞, 끝 맞죠? 응.
네, <laughs> 끝. 이렇게 길고 긴 보스전이 끝났네요.
어, 하하하하.
아이템도 좋은 건지는 잘 모르겠지만 한번 봐야 알겠지만.
음, 음. 채팅방 왜 이렇게 조용하지? 지금 다, 다들 절망에 빠져 계셔서 그래.
<laughs>
어, 딱히 할 말이, 그, 그, 그렇죠. 어, 기벽. 그래도 다 보고 계신 것 같아.
맞아요. 할 말이 없는 게 <laughs> 뭔가 지금 안 걸릴 일이 없으니까.
음, 음, 음. <laughs> 맞아, 맞아.
<laughs>
그러니까, 잘하고 있으니까. 기도나 채찍질로, 아, M, M 취향이 없는 건가? 음. 어?
엘드리치 학살자.
오. 아, 아, 아하.
해안만과 교체된 거예요. 네.
음, 뭐, 그래?
이게 꽤 괜찮아요. 또 엘드리치 학살자.
음, 괜찮은 것 같아. 음. 사육장인, 사육장은 또 던전 종류인가요?
네, 사육장이라는 던전이 있습니다.
음, 음,
거기에서 아, 아까 말했던 엘드리치가 나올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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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접 기술.
이라고는 한 개밖에 없지만.
아, 음, 아, 음.